제18회 과천시장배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으로 롱런 불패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안쪽으로는 시크릿 삭스와 관악산 스톰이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. 3번 관악산 스톰이 선두에 나섭니다. 바깥쪽으로 기대를 모으는 파이널 K 김용근 기수와 함께 바깥쪽 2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여기에 7번 롱런 불패 이동하 기수, 안쪽으로는 역시 관심을 받고 있는 마이티네오 문세영 기수와 함께 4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그 안쪽으로 1번 시크릿 삭스가 5위, 6위는 8번 네이비 캡틴, 7위는 9번 관악산 오투가 뒤쫓습니다. 서투권 3마리의 접전입니다. 한가운데 파이널 K, 안쪽에는 관악산 스톰, 바깥쪽으로는 롱런 불패, 이 세 마리가 반마신차 목차의 접전을 벌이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단독 4위로 뒤쫓는 마이티 네오입니다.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데뷔전 우승을 기록했던 파이널 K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7번 롱런 불패, 유일한 국산마 투하난 서브의 자마, 여기에 외곽에는 마이티 네오가 추입해나고 있고 가장 안쪽 원평스톰 2연승을 달렸던 거구의 말 원평스톰이 안쪽에서 역전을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원평스톰 임다빈 기수와 함께 선두로 부상했고 바깥쪽으로는 파이널 K, 여기에 마이티네오 두 마리가 원평스톰의 뒤를 쫓습니다. 원평스톰이 과천시장배 경주를 거머쥡니다. 데뷔전과 두 번째 경주 모두 큰 마체로 넓은 주폭으로 2연승에 성공했던 원평스톰이 안쪽에서 추입에 성공하면서 과천시장배 경주 가장 떠오르는 유망주 스타마 예비 후보로 등극했습니다. 2위권에서 역시 관심을 모았던 파이널 K와 마이티네오 두 마리가 목차 반마신차의 접전 속에 결국 2, 3위로 결승.